풀카운트 받아쳤습니다.
야! 1호부터 병살이다!
1루 2루부터 공격해서.
야! 야! 일단 제가 영입한 선수부터 얘기를 드릴게요. 임팩트를 끝까지 밀었기 때문에 임팩트 카드 선택팩 있죠. 여기 보이시는 마무리 김용수, 이 선수를 한번 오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의 장점이 있어요. 사실 구위 변화도 일단 너무 높고 150이고 잠재 좋고요. 무엇보다 스플리터가 달려있다. 이게 진짜 중요한 점이거든요. 스플리터가 달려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오늘 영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마무리 김용수 들어왔고요. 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사실 원래 가을 사나이 김용수가 내가 갖고 있는 카드인데 이 선수가 스탯은 더 좋았거든요. 재분배도 엄청 잘 들어갔죠. 변화구에 14, 13. 되게 잘 들어간 카드인데 좋은데 구종 좋은데 <laughs> 체인지업이 없어. 체인지업이 조합 전용이라서 사실 조금 아까운 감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과감하게 좀 돌리겠습니다. 과감하게 갑시다. 13개면 충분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갖고 있는 기존의 스킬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대로 옮기도록 하고, 스플리터가 달린 그리고 체인지업이 추가된 마용수입니다. 비록 가을 사나이 조합 전용이지만 조합 전용보다 더 좋은 게 나왔으면 뭐 갈아줘야죠. 이렇게 해서 꽉 채웠습니다. 변화 S까지 해서 꽉 채워놨고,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훈련 아니겠습니까? 전에 있던 가을 사나이는 변화에 14, 9에 13까지 들어갔는데 이거는 그만큼 기대는 안 해. 자, 많은 거 안 바래. 9위 10. 야, 변화 17. 마무리라 애매하다. 한번 스탯, 총 스탯 보자. 아, 이거는 9위가 조금 낫네. 변화가 131이고 12, 12라고 보면은 돌리라고? 아, 몰라. 돌려. 그럼 돌려야지 그러면. 와! 아, 이것도, 아, 좀 아깝긴 한데. <laughs> 아, 참나, 씨. 아, 좀 아깝지, 근데. 이거는. 아, 변화가 왜 또 7로 갔어. 왜냐면은 내가 전에 13, 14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볼게요, 한번. 표를 보면은 임팩트가 지금 15층에 22잖아. 23%예요. 그렇게 높진 않단 말이야. 나 이거 만족 못해. 나 이거 만족 못해. 아니, 비둘기냐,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아! 아, 뭐 사지 뭐, 씨. 한 개 정도는 살 수 있잖아. 언제까지 팔지? 고민 중이긴 한데. 아, 좀 붙어라 제발. 야, 전에 있던 가을 사나이는 한 번에 되더만. 씨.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까 멈출걸. 씨. 오! 아, 만족하자 그냥. <laughs> 만족하자. 만족하자. 아, 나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 무서워. 그래도 만족합시다 여러분. 이거 그죠?
시즌 2할 5푼 9리. 바깥쪽 변화구 타격.
금방 간다니까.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박해민 선수입니다.
중견수 박해민.
번트 자세입니다.
한 번 더 터지면 진짜 레전드다. 여기서 터지면.
초구입니다. 뺍니다. 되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 2.
오호, 혜민이 형.
정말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이게 아닌데.
1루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와, 이게 스트라이크예요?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이 점은 금방이라고.
담장
2점이잖아.
넘어갔어요.
딸깍!
넘어갑니다.
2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리.
2루타! 그래, 이렇게 게임이 돼야지.
센터 쪽에 안타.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이거 어떤데? 그렇지, 역전.
안타가 됩니다.
박철수는 사실 실내용이 아닙니다.
2루자 홈인. 공수교대 9회 초
9회 초
투수 교체를 하네요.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김용수 선수입니다.
나도 근데 아직 사실 많이 안 써봐가지고 스플리터를 나도 좀 필요해. 쑥다리.
초구
그걸 좀 생각하면서 던져야죠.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1-1.
오늘 타격감이 좋은데 저 정도 공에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건 아마 파울 나올 거예요. 이런 건 파울 나올 거야. 어?
잘 맞은 타구인데 2루까지 갑니다. 2루가 됐습니다.
좆됐다. 로하스다.
득점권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입니다.
이게 맞아. <laughs>
자동 고의사구 사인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2구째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홍구 기다립니다. 우중간 쪽 안타입니다.
아, 너무 잘 밀어친다 근데.
3루에
아, 씨.
홈으로 옵니다.
아, 너무 잘 밀어친다.
추가 득점 차 풀카운트 받아쳤습니다.
야! 1호부터!
1루 2루부터 선택해서 1루에서 세이프.
병살이다! 야! 야! 아니, 씨! 아니, 뭐해!
최주환 선수입니다.
아니, 이거 두 번 한 거 뭔데? 씨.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아, 막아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스윙 삼진!
그래, 지금 다 빠른 공인다고, 타이밍이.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참아냈습니다.
안돼, 안돼.
끌어당긴 타구 안타가 됩니다.
아, 안돼.
3루 송구 두산 베어스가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야!
중견수 갑니다.
오.
워닝트랙 앞에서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
못 나갔어요.
변화구입니다. 낮은 공 때렸습니다.
아! <laughs>
중견수 잡았습니다. 채 맞은 타구인데 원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아, 노리고 쳤는데. 아. 와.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4구!
오케이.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해보자.
1루에서 멈춥니다. 1사 주자 1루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변화구 2개, 투볼 노 스트라이크, 투볼이 됐습니다.
자, 집중할게. 나 진짜 집중할게.
너무 깊었어요. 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집중할게! 바이바이!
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laughs>
올린 타구가 끝내기 홈런! 안치홍!
집중한다 했잖아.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끝내기로 승리를 거둡니다.
투볼 노 스트라이크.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무조건 배팅 찬스 풀스윙. 그럼. 누구냐?
이제 잠시 후 LG 트윈스와 SSG 4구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넘었습니다.
아이고야, 좆됐다. 집중합니다. 오케이.
빠졌습니다.
왔죠?
지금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서클 체인지업 딱 하나만 노려, 나는.
3구째 좌중간 쪽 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딱 하나만 노린다 했잖아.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 타석에는 대타 이대형 선수입니다.
자, 파티를 시작해볼까?
보겠습니다. 뺍니다. 3구 기다립니다.
하하, 파티를 시작해볼까?
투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1루
오늘 보니까
5구를 때렸습니다.
포심이네. 아, 잠깐만, 이거 못 들어온다.
우익수 갑니다.
아, 씨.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자, 주자가 1, 3루일 때는 포수가 홈을 못 비우죠.
원아웃에 주자는 1, 3루. 초구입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공을 투수가 잡아야 됩니다.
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번트가 상당히 성공될 확률이 높다.
원아웃에 주자는 1, 3루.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뺍니다. 3구 기다립니다. 대지 못했습니다. 바깥쪽 루킹 삼진. 초구 빗맞.
아!
아니 뭐하냐.
3아웃 됐습니다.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 괜찮아.
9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3점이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잠깐만. 아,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브리또 선수입니다.
불펜 가동.
LG의 두 번째 투수 김용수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헛스윙.
아하, 스플리터를 활용 잘해야 되는데.
2구째 1루 주자 스타트.
뭔데? 왜 뛰어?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뭐죠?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꾸 저랑 심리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거 야구입니다. 뭐 가위바위보 아니야?
경기 계속됩니다.
이기 때문에 전혀 장점을 살리지 못합니다.
아하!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3구째 스트라이크.
와, 얘 스플리터 희한하게 온다.
정확히 찍어냈습니다.
와,
타자가 타석에 서 있을 때 굉장히 멀리 느껴지죠.
야, 이 스플리터 이상한데?
그만큼 완벽하게.
두 번째 스트라이크 잡는 거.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와, 지렸는데 방금 구위가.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2구째
엄마야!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어우, 맵다.
투런 홈런 최형우.
매워. 어우, 매워라. 어우.
초구 보겠습니다.
어우, 매워라, 씨.
변화구 걷어냈습니다.
이거 봐, 스플리터 이상해. 오케이.
1루로 안치홍이 처리합니다.
어우, 위험한, 아, 김용수가 생각보다 좀 아슬아슬하다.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오.